네, 마트에서 굴 팔길래 굴도 사왔어요. 이거. 안 다치려나? 오늘 도시락 굴 넣은 미역국, 그리고 양배추에 싸먹는 참치쌈장 완성.
では、もみ込み15分ほど置きましょう。
수고했어요. 건배.
そっか、取る前に手つけちゃおう。
아, 大丈夫、大丈夫。大丈夫、大丈夫。
先生に。いいですか、これ。
あ、もちろんもちろんもちろん。
美味しい。
なんか、インスタントね、この生麺っていうのが、今はあるのかな。
음. おいしい。
うん、うん。
맛있어요. 맛있어요.
あ、大根もいっぱい入れたら、タナちゃん。これ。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ちゃうちゃうの。
어떻게 생각해? ってやつがあるんですよ。
ほら、酢だよ。
酢は韓国にもありますよ。
ポン、
あ、ポン酢。
あ、ポン酢はわかる、韓国は。
ポン酢。みちょ。
あ、それ。
あ
それ、それ、それ。
あー。ちょじゃない、ちょ。
ちょす、そっか。
に酢じゃないですか。あ、ちょじゃない、ちょ。
じゃあ、ちょ。
食べていいの？
어, いいよ。
これちょっといただきます。
식초.
だからそう、それ、
어.
선생님.
ちょ。
엄청 크다.
で、
우와. 엄청 커. 에, すごい.
うん。うん。
음.
うん。
話。
음.
食べますか？食べてください。私食べた食べた。私も食べた。食べてない。
あ、はい。
食べてごらん。
ポン酢でここ。
ちょっと、油も。
はい。
はい。
熱い？
いける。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흥미진진.
흥미, 진진.
흥미, 違う。
진진.
진진.
아, 진지.
응, そうそうそうそう、 진진.
진진.
진진じゃない。진지.
흥미,
진지.
そうそうそう、 오케이.
좋아요?
응, 좋아요. 좋아요.
알았습니다. 선생님과 말것이 한국어.
응. 귀여워.
귀여워.
응. 귀여워.
귀엽대요.
귀엽대요. 감사합니다.
한국어로 자기소개 해주세요.
나는 일본 사람이에요.
귀여워.
나는 마이코예요. 마이코. 라고?
귀여워.
마이코라고 합니다.
응, 마이코예요.
마이코예요.
마이코입니다. 응.
저는 BTS의
응. 응.
사랑해요.
저도?
응, 저도.
저도 아줌마예요.
아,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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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언니예요.
응.
언니.
언니.
저도 BTS 정국이 너무 좋아요.
응. 응. 응.
나도. <laughs> 정국이
얼굴
응.
얼굴 좋아해요.
잘생겨.
잘생겼어.
네.
너무너무 잘생겼어. 정국이.
응.
정국이 사랑해요.
뭐 먹을 거야?
보고 싶다. 이버바보 이버바보 이버바. これで。俺のだ。俺のだ。俺のだ。ずるいな。
やばい。
落ちたよみんな。一回は落ちたら見て。
これ座って食べて。
うわ、落ちた。
食べるはるグラタン。
いや、何じゃない。もう
아니야, 밥 다 먹고.
ハル、ケチャップは？
だってチェックの。チェックのね、これ。こっちかこっち。あの人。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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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오, 오,
あ、ちゃった。
오, 멋있어.
ママ。
너는 뭐 하세요? 너는 뭐 하세요?
하루처럼?
어.
하루처럼 했는데?
어. <laughs> 아, 진짜.
変な顔。なの顔。
까이야, 까이. 유치원 갈 때 장난감 두고 가야 돼.
うん。
어?
いいよ。
장난감 어디 숨겼어?
うん、ないよ。ない。
장난감 어디에 숨겼냐고.
ないよ。
뭘 나이야. 누가 봐도 지금.
な いだよ、ないだよ。
누가 봐도 거기 있는데.
ない。ないよ。ないってや。
ないだよ。
응? 일로 와봐.
ないってや。
ないよ。
ないよ。
조금씩 내려가봐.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천천히. 자, 맞대. 맞대 맞대 맞대. 맞대.
아가들 크리스마스 선물로 줄 과자도 엄청 많이 이렇게 사왔는데 이제 하루가 커가지고 뭐지? 제 유튜브 보고 다 알더라고요. 산타 할아버지가 준 게 아니고 엄마가 준 거지 이러면서. 그래서 이거 사는 거는 촬영 안 했어요. 혹시나 또 하루가 보고 알까봐. <laughs> 그래서 이거를 이제 담아서 크리스마스 때 선물을 주려고요. 얘들 저녁밥 차려주고 <laughs> 도저히 못 참겠어서.
엄마 내가 먹어놔야 돼.
왜? 우와! 우와!
맛있어요? 엄마 맛있어요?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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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올라, 올라요. 엄마 몰라요.
<laughs> 맘마 흘려요. 술이야.
어디가 뭘까?
아. 아니. 쌍꺼풀 져가지고.